여기도 어, 일영, 일영 쪽에 어, 섬진강 어, 매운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예예예. 예, 예. 노마진 씨가 여기 계시네요. 예예예. 예, 예. 아, 인사 한번 하시죠. 아, 아, 안녕하십니까, 노마진. 아, 메기. 메기 보십시오, 메기. 어, 우선 말이죠. 비주얼은 합격. 어, 안에, 안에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메기 매운탕. 예, 굉장히 유명한 집이라는데 말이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나리. 음. 자, 메기 매운탕의 미나리. 와. 음. 와, 맛있다. 아우, 맛있다요. 맛있다 진짜. 어우. 아, 메기살. 와우. 제가 메기, 메기살. 메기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클리어. 인생 매운탕 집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최고예요. 와우.